월간 해미와 4월호.
파이 4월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시 치매안심센터 마스코트 해미.
고양시 치매안심센터 마스코트 파이입니다.
월간 해미와 파이는
일산서구 치매안심센터의 소식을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산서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비대면 프로그램인 안심표 홈스쿨링을 8회기로 진행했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안심표 홈스쿨링은 참여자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며 집에서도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안심표 홈스쿨링은 원예활동, 목도리 만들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영상 시작 전 참여자들이 스스로 따라할 수 있는 체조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로 외부 활동이 줄었는데 체조를 통해서 집에서도 손쉽게 운동을 할 수 있겠네요.
또한 거동이 불편한 참여자들을 고려하여 앉아서 할 수 있는 영상도 있다고 하니 참여자들의 신체 조건을 고려한 맞춤형 운동이네요.
어르신들이 프로그램 참여 후 보내주신 사진도 함께 볼까요? 우와, 봄 기운이 물씬 느껴져요.
와, 사진에서 꽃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같은 목도리를 만들었지만 참여자들의 개성이 다 드러나네요.
저도 목도리 만들기에 참여해보고 싶어요.
다음은 이끼 액자 만들기입니다.
이끼 액자에 사계절을 모두 다 담아주셨네요.
우와, 멋진 작품이네요.
알록달록 화사하니 참 예쁘네요.
앞으로 일산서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다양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고 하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일산서구 치매안심센터에서 유튜브를 통해 생방송 프로그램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센터 업무가 중단되면서 소통의 창구가 막혔었는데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 치매 환자 가족 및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치매에 대한 궁금증을 실시간으로 해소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생방송 당시 참여 열기도 대단했다고 합니다.
당시 실시간 반응들을 함께 볼까요?
동고동락 이야기 아리아리랑은 총 8회로 진행되며 다음 2회기는 4월 28일 수요일 오후 2시에 진행된다고 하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은 고양시 치매안심센터의 내분리버스가 직접 시민들을 만나러 주엽역으로 나갔습니다.
만남의 현장 함께 보시죠.
소감이 어떠세요? 검사해보셨?
좋네.
아, 좋으세요?
네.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되게 좋네. 내 치매가 있는 거 없는 거 그거로 알아본 게 얼마나.
좋네, 되게 좋네. 시민들이 좋다고 하니 저희도 기분이 좋아요.
다음 달은 네블리 버스가 어디로 갈지 저희도 기대됩니다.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마지막으로 일산서구 치매안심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치매 인식 개선 퀴즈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참여 기간은 4월 한 달 동안이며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온라인 복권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으로 확인하시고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QR코드를 통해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번 달 월간 해미와 파이의 소식 어떠셨나요?
앞으로 어떤 소식과 정보가 우리를 찾아올지 기대되시죠?
다음 달도 월간 해미와 파이는 일산서구 치매안심센터의 소식을 따끈따끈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상 월간 해미와 파이 4월호였습니다. 다음 달에 또 만나요.